오늘도 전주 아파트 경매 물건 하나를 소개해드리면서 경매에 대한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릴 테니 잠시만 집중해주세요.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바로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2가의 송천주공아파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4타경 42732호이고 전주법원에서 진행하며 매각기일은 7월 7일입니다. 감정가는 1억 5,600만 원이고 1차 경매 최저가는 1억 920만 원입니다. 송천주공아파트는 31개 동 1992세대의 아주 큰 대단지 아파트로 1998년 완공되었습니다. 그중 이번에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104동이고 총 15층 중 5층입니다. 전용 면적이 59.9로 18평이고 공급면적은 77로 23평형입니다. 위치를 보겠습니다. 전주 송천동 2가는 교육 환경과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실거주 선호도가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특히 이 아파트는 대단지 아파트의 장점을 고스란히 누릴 수 있는 곳이죠. 단지 북측에 전주 신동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남동측 도보 약 10분 거리에 오송중학교와 오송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솔내고등학교와 전주화 정중학교도 인근에 있어 교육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현황조사서상 임차인이 없으며 소유자가 점유 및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소유자와 통화 시에는 현재 거주자는 없다고 진술했는데 우편물이 있는 것으로 보아 실제 점유 여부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소유자 명도의 경우 일반적으로 임차인 명도보다 비교적 원만하게 협의를 통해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필요하다면 인도명령 신청 등의 법적 절차도 고려할 수 있으며 이 모든 과정은 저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신속하고 원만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면 본건은 전주청과물에서 신청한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말소기준 권리 이후의 모든 권리는 소멸되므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특별한 권리는 없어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전주 송천주공 아파트 경매 사건은 명확한 말소기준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낙찰 후에는 어떠한 법적 부담이나 추가적인 금전적 책임 없이 깨끗하게 소유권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대단지라 거래량도 많습니다. 최근 거래가를 보면 보통 1억 중 후반에 매매가 되었네요. 매물도 1억 중 후반에 나와 있습니다. 감정가 1억 5,600만원에서 1회 유찰되어 7월 7일 최저가 1억 920만원으로 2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1,092만 원입니다. 입찰가 전략을 세울 때는 주변 실거래가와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을 꼼꼼히 비교 분석해야 합니다. 5층의 위치, 아파트의 연식, 그리고 낙찰 후 예상되는 수리 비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입찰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낙찰을 받았다고 해서 모든 과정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잔금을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비로소 온전한 소유자가 됩니다. 그리고 혹시 점유자가 있다면 명도 절차를 진행해야 하죠. 이 모든 과정이 처음에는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